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축복 기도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세 번째 주제입니다. 복과 저주를 앞에 두나니라는 주제로 내놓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성경 이백칠십구 면 정도 있습니다. 앞쪽 성경 이백칠십구 면이나 이백팔십 면에 있을 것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이 좀 깁니다만 읽으실 때 누군가는 이 말씀이 와닿고 누군가는 저 말씀이 와닿을 줄로 믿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 마음과 뜻에 두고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이며 기호를 삼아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길갈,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나 때든지 이 말을 강론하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 문설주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같이 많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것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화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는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느니라. 너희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따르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차지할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드릴 때에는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에 가는 길 뒤 갈길 길갈 맞은편 모래, 모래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비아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서 거주할지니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들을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지금 하나님은 이 축복을 주시는데 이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이 말씀. 다시 말씀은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의 근원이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복이 안녕하세요 하고 묻고 안녕하시, 안녕히 계세요 하고 물으면 우리 하나님의 사람이 안녕히 계세요 하고 복을 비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하면 그것은 거짓이에요. 그것은 입에 바르는 소리야. 진정으로 마음으로 그러는데 하늘의 복을 끌어내린 건 아니에요. 일반 은총에 예의 바르게 그냥 사는 것이지 구원이 있어서 내려진 이런 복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백성이 한마디 한마디의 말씀은 모두가 다 하나님이 준 언어이고 하나님이 준 능력이 임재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다른 거 없어요. 나를 믿어. 내 말을 믿어봐. 그리고 나를 사랑해봐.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데 나 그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해서 공의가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 외에 다른 것은 의지하지 말라고 이 얘기예요. 할렐루야. 다른 건 의지하지 말고 절대 나만 의지하라고요. 네 불안한 생각도 의지하지 말고 너희한테 사기치러 온 그 사기꾼한테도 의지하지 말고, 그리고 왕년에 그 좋다고 다녔던 손금 보고 부적 놓고 다니고 어디 가서 공들이고 저 해돋이 보러 다니고 이랬다 해짓다 하지 말라고요. 그러면 죽는다. 그거 하지 말고 완전히 떠나고 내 말에 충성해라. 할렐루야. 성령의 아홉 가지 충성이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는 거예요. 신뢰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신뢰를 하게 되면은 이 우리가 손목에다 새기고 미간에 붙이고 자녀들을 가르치고 문설주에다가 바르고 이렇게 해서 가르치고 하면 너희와 너희 날에 날이 아주 장수할 거다. 나무의 선처럼 길게 살 거다. 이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데 이 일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이 일은 다른 거예요. 딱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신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성립이 안 돼요. 마음으로 믿는다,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안다 하면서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해야 한다. 그러니까 백세가 정말 어린아이처럼 새로워지고 청년처럼 강건하게 나를 살아가게 할 것이다 하면 이걸 딱 믿어요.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소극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아, 목사가 설교해놓고 그렇게 못 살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것은 하나님이 책임일이에요. 나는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하는 말에 대해서 책임은 하나님이 지십니다. 그러니까 백세가 못 돼서 죽는 것은 저주를 받았다 할 만큼 오래 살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럼 그걸 딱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 새 예루살렘이라고 하면 예수님이 재림했을 때를 얘기해요. 여기는 예루살렘이라고 돼 있어요. 예루살렘. 할렐루야. 그렇게 자신이 없으면 설교 안 하고 신앙 안 가져야죠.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이 다 쥐고 있기 때문에 뭐 언제 우리를 불러가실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확실하게 가져야 된다. 얘기. 할렐루야. 이게 신뢰예요, 신뢰. 러시아 얘기를 해서 안 됐습니다만은 러시아의 이제 그 시베리아의 바이, 바이칼 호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호수에 이 가을이었는데 비둘기, 아, 이 갈매기가 참, 아, 귀한 이렇게 기러기, 기러기가 아주 귀한 기러기가 이 한 쌍이 와서 있는데 그 조류학자들이 기러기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암컷을 잡아서 못 나르도록 날개를 테이프로 묶어놨어요. 그리고 관찰을 합니다. 그런데 이 암컷이, 기러기 암컷이 계속 우는 거예요. 계속 울면서 삼 개월이 지났는데도 뭘 먹질 않습니다. 그 수컷은 계속 헤매고 다닌 거예요. 계속 헤매고 부르짖는 거예요. 울면서 꽤 뭐 들을 수가 없는 정도로 우는 거예요. 이제 추위가 와서 기러기들이 이제 따뜻한 지중해로 가야 되는데 추위가 오니까 암, 암기러기도 아무것도 앞에다 놔둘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내로 갖고 들어가는 모양이에요. 없어져 버리니까 난리가 난 거죠. 그래가지고 그 바이칼 호수가 꽁꽁 얼어붙었는데 거기를 삼 개월이 지나니까 또 와서 막 헤매는 거예요. 그 헤매는데 작은 호숫가까지도 다 헤매고 다닌 거예요. 울면서 이렇게. 사랑하는 아내를 그렇게 찾고 다니는 거죠.
하물며 기러기에게 준 이 자연은총, 본능적인 자연은총만 가져도 그렇게 신뢰관계가 형성이 돼요. 근데 인간은 신뢰를 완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는 요것을 꿀꺽 삼켜버리고 하나님을 배반한 거죠. 그 디엔에이가 우리한테 흘러가지고 믿질 않는 거예요. 그게 다른 거 없어요. 이렇게 해서 나를 믿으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땅은 모두 너에게 주겠다. 할렐루야. 그러면 물리적으로 밟는 땅도 될 수도 있겠지만 어떤 형식으로든 하나님 줄 거 아니에요. 상상의 나래를 펴서 기업의 세계를 상상의 발걸음으로 걷는다고 하면 그 지경을 허락하시겠다는 거예요. 학문을 하는 사람은 학문의 지경을 허락하시겠다는 거예요. 제가 조교 생활을 할 때 우리 선생님 그래요. 너 어디 갔다 왔니? 예, 종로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나는 영국 갔다 왔어. 뭐 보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영국의 산업혁명 보고 왔지. 그때는 비행기 타고 가신 게 아니라 책 속에서 산업혁명을 봤다 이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이 암기더시가 이제 그렇게 울고 그래서 잠시 밖에다 내놨더니 이거 미쳐버리는 거예요. 보고 반가워가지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볼 수가 없어서 테이프를 풀어놨더니 그냥 뽀뽀를 하고 하늘로 올랐다 내려왔다 올랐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면서 그렇게 기뻐하면서 어느 순간 사라지더랍니다. 할렐루야. 이게 신뢰관계예요. 동물에게 이 삼, 사 개월이라는 거 엄청나게 긴 거예요. 인간은 그렇게 한 침상에서 잠을 자면서도 다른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같이 동업을 하면서도 다른 생각을 합니다. 회사에 근무하면서도 다른 생각을 해요. 이거 안 된다 그래요. 이것은 나를 신뢰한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말씀 자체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회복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일상을 빚어낸단 말이에요. 완전히 빚어내는 거예요. 어느 집사님이 그러더라고 합니다. 다른 집사님한테. 목사님 말이지 믿는 대로 될지어다 그랬는데 하나도 안 됐다 그런 얘기예요. 안 된 거 하나도 없어요. 다 됐어요.
근데 믿는 대로 될지어다 그랬는데 거기에 대해서 목사가 답을 못하더라 그런 얘기요. 아니죠. 당신 헛것 믿었군요. 이 얘기 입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 뜻 안에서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뜻 밖에는 거기 있으면 그 공의가 아닌 밖에 있으면 하나님의 공의는 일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사이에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 안에서 내가 자비를 느끼면, 자비로워서 이 자비를 느끼면, 내가 이 사람을 긍휼히 여기면 긍휼히 여기는 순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긍휼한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보통 이제 행사를 가서 이렇게 행사라고 해야 되나, 이제 집회나 간다 이렇게 일을 하고 해야 되고, 또 병문안을 가서 기도를 하게 오고 예배를 하고 오면은 이런 돈 봉투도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어요. 참 이거 하나님의 군대가, 군인이 하나님의 군대밥을 먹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어떤 경우는 뭐 있느냐면 대부분이 그 어떤 그 목탁을 들었다든지 점쟁이한테 점치면 복채를 줘가지고 그런 복을 돈으로 산 것처럼 느낄 수 있는 사이는 받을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었을 경우에, 물질로 헌신하는 찬양이었을 경우에는 기꺼이 받을 수가 있죠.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지만 이것을 드린 것을 마치 큰 승려가 와가지고 목탁 드리면 팔백만 원 주고 작은 승려가 와서 목탁 드리면 삼백만 원 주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은혜, 하나님의 은혜는 돈을 주고 살 수 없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갖고는 살 수가 없어요. 성령께서 나를 믿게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가 정말 벼랑 끝에 내가 한없이 작아졌을 때 하나님이 보여요. 이 팔복 중에 첫 번째입니다. 내가 한없이 작아졌을 때, 하나님 앞에 작아졌을 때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보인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어떤 피할 수 없는 벼랑 끝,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있었는데 살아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을 붙드니까 하나님은 그를 긍휼히 여기셔서 토해내도록 하신 거죠. 할렐루야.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매달려서 이 고통을 받는데 내가 그래도 하나님인데, 내가 천지를 창조한 사람인데 나를 여기 매달려서 한 마리의 양처럼 저 강도처럼 나를 이렇게 취급해서 인간을 구하려 하는가 하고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과의 사이에서 불신이 생겼다면 십자가에서 내려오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 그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신뢰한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신뢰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 순례의 여정에 있습니다. 순례의 여정에. 그래서 우리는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할 것이다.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너희의 소유가 되게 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서 서해까지라. 동서남북을 다 주겠다는 거예요. 이거 해볼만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라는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가지고 있고 국민도 있고 주권도 있고 다 있는데 이 나라에 네가 대통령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지 아니해도 하나님은 그 나라를 나에게 준 거예요. 할렐루야! 이 대한민국을 나에게 준 거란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하늘나라의 주인이시지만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나는 하늘나라를 전체 통째로 모든 창조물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다 이것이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하신 거예요. 그분이 형제라 우리를 부른단 말이에요. 친구라 부릅니다. 할렐루야! 더 이상의 복이 어디가 있을 수 있겠어요? 이걸 신뢰하라 그런 얘기예요. 할렐루야! 오늘 아침에 우리 권사님 오셔가지고 기도를 하시는데 기도를 너무 하셔가지고 허리를 앞으로 구기니까 머리 무게가 있고 이렇게 앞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권사님 이렇게 의자에 기대고 허리를 쭉 펴고 기도하세요. 그래야 척추가 반듯해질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우리 몸이 고행을 한다고 복을 주실 것 같으면 거꾸로 매달리겠죠. 우리가 무슨 극기를 하고 고행을 한다고 해서 절대 하나님은 복을 주고 다른 거 하신 게 여기 딱 보면은 나를 사랑하고 내 말을 믿어 그 말이야. 할렐루야. 절대 다른 것 나 외에 다른 신이 있다고 모르는 신을 섬기지 말란 말이야. 이 얘기예요. 그런데 그건 그렇게 해서 율법적으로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신뢰를 할 것인가? 아, 하나님이 내가 완전히 애통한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요. 아, 애통.
내가 가장 어렵고 힘들고 내 자존심 모든 것을 다 내려놔버리고 정말로 그렇게 친한 친구한테 등돌림을 당하고 뭐 했을 때 아무것도 또 사랑하는 사람을 잃기도 하고 이 애통할 때 봐라 그 말이에요. 이로 받을 것이 어디가 있는가 봐라. 하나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랑의 원천이 하나님이시고 또 이웃에게 복을 빌고 누구에게 복을 나누어주고 하는 일을 하면 연하장도 쓰고 다 옛날에 편지도 쓰고 그러잖아요. 안녕하십니까. 기체후 일양만강 하옵시고 다 한단 말이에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리 가져봐야 신체 발부는 수지부모예요. 머리털 하나도 부모한테 온 것이다. 거기까지밖에 못 갈게요. 전등은 저 전구에서 저 변전소에서 오는 거야. 전기는 이 소케트에서 오는 거나 이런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의 원천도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원천도 하나님이시고 복의 원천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복의 원천, 우리에게 복 주시는 이 하나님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해서 우리에게서 그 복이 이루어지도록 하셨어요. 그러니까 가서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는 이 권세는 가서 내가 준 복을 그들에게 나누어줘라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랑하고 있을 때 침상에서 부부가 사랑하고 있으면 거기 하나님이 역사하신, 하나님이 사랑으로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놈의 남편을 딱 내팽개쳐 버렸으면 좋겠지만 불쌍해서 딱 챙겨주면 하나님이 자비의 일을 하신다 그런 얘기예요. 할렐루야. 아, 이것도 은혜고 저것도 은혜네. 어느 목사님 나 다시 얘기합니다만은 오 분 남았습니다. 얘기까지 하고 하겠습니다. 옛날에 난로도 없고 구공탄도 없고 참 어려울 때, 추위가 많고 옷도 안 좋을 때 모슬포에, 모슬포, 제주도 모슬포에 작은 교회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가서 새벽 기도를 인도하는 군목 목사님이 계셨어. 그런데 나이 많으신 장터에서 찐빵 장사라는 권사님이 꼭 오셔서 이 품속에다가 넣고 찐빵을 목사님께 드시라고 이렇게 갖고 오는 거야. 이 갖고 오면 이거 그냥 덜컥 먹어버리면 좋은데 이걸 딱 먹으니까 그때는 이가 많을 때야. 그러니까 품속에 이가 했으니까 이놈을 이제 교회 문 위에다가 이렇게 딱 연져놓고 있으면 이놈이 또 얼고 굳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먹지 못하고 그러는데 새벽 기도로 오셔야 할 그분이 안 오시는 거예요. 그게 이상해요. 가보니까 이제 하늘나라는 이제 가시게 이제 됐어. 그 목사가 목이 메인 것이 이 찐빵을 사랑으로 받느냐 얘기예요. 이 찐빵을. 그냥 과일 꺾듯이 위에 붙어있는 찐빵 위에 있는 그 옷만 싹 벗기고 딱 입에 넣어도 되는데 이놈의 찐빵에 이가 가도록 갖다 나가도록 갖다가 창문에다 온 거예요. 내가 목사했느냐 이 말입니다. 이 사랑을 주고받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일하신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는, 어떻게 생각하면 풀빵 장사를, 찐빵 장사를 하고 있는 그 권사님이 자기가 돕는다고 생각했는지 모르는데 그 권사님이 사랑을 준 거예요. 어느 날 메르스라는 이게 왔는데 제가 부대에서 사역할 때입니다. 군의관이 와서 팔거더래요. 그래서 피검사라고 해서 나는 나한테 바이러스가 있냐 없냐를 조사하려고 하는데 턱 냈어요. 탁 놓더니 백신입니다. 한 대 왔는데 부대장과 전 간부들이 목사님 나들이라고 결정돼서 오늘 왔습니다. 딱 나왔어요. 제가 삼 일 저녁 잠을 못 잤어요. 제가 동서남북, 북에서 남, 서에서 동으로 다 돌아다니면서 모든 군인들에게 사랑을 나눠주고 다니는 줄 아는데요. 제가 사랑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도 제가 얼마나 사랑을 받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사랑을, 빚을 지고 있다고 느낄 때 사랑의 빚을 질 수 있는 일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용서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이 다 은혜로다고 하지만 죄를 지어야 되느냐? 아니요. 하나님은 죄를 지면, 어저께 잘하고 오늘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공의는 어저께를 갖다 쓰시지 않습니다. 오늘 걸 못 하십니다. 내가 공의로운 일을 하면, 공의에 있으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공의로운 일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뭐요? 나도 그 말은 하겠네요. 나한테 잘하면 잘해준다는 거 아니요. 우리는 공의의 원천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에게 실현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했고 창조한데 그 뜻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이 뜻이 계획입니다. 그 뜻, 계획을 가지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십자가에서 구원을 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을 하시고 그리고 다시 재림해서 심판을 하시고 하는 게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 그 계획인데 그것을 수행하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것을 나타내 주신 분이, 본으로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의 뜻이 실현되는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서 완전히 실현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 완전한 성취는 우리에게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아주 디테일합니다. 집사님하고 나하고 눈을 딱 마주치고 있는데 하, 사랑의 눈길로 딱 마주치면 여기 하나님의 사랑의 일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예요? 사업을 하려고 한다고 하고 뭘 하려고 하면 어떤 인간관계도 신뢰를 잃으면 안 돼요. 할렐루야. 돈을 잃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신뢰를 잃지 마세요. 내가 일을 해주고 공짜로 돈을 못 받았다고 할지라도 침을 뱉고 오지 마세요. 신뢰를 잃지 마세요. 할렐루야. 신뢰를 잃으면 다 깨진 거예요. 나를 믿으라고 해요. 나를 믿으면 네가 밟는 땅을 다 줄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어떤 강한 자도 너희 앞에서 설 수 없게 하겠다. 내가 내 쫓겠다 이런 얘기. 할렐루야. 하나님을 신뢰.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사업가가 성공을 하려면 어떤 경우에도 믿을 수 없는 부분을 내놓으면 그것은 자멸입니다. 신뢰는 가장 모든 것을 받쳐주고 있는 기반이에요. 저 친구 언제 돌아설지 몰라. 저 사업가 언제 가방 들고 갈지 몰라. 저 친구 물건 사면 언제 애프터 서비스 끝날지 몰라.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과 신뢰를 놓지 말고 어떤 경우에도 그 하나님과 신뢰를 놓지 않으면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신뢰가 깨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악한 상황 속에도 신뢰를 놓지 말고 오세요. 할렐루야. 신뢰는 가지고 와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믿어봐. 그리고 나를 사랑해봐. 그러면 다 줄게. 네 밟는 땅, 발바닥으로 밟는 것이 다 너희들 땅이 되게 할 거야. 그리고 너희들보다 센 놈이 앞에서 남아남지 못하게 할 거야. 하는 언약을 듣고 갑니다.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